야, 그냥 가, 가운데로 들어가.
아.
들어가, 그냥. 얼굴 같이 나오게.
우재 뒤로 어.
돌아, 돌아. 너 물건 없으니까 해주는 거야. 그래. 하나 안 와. 안 와, 그냥 안 와.
우재 알아.
아니, 안 와 상관없어. 아유.
애들이 아직 개를 안 키워봐가지고 아직 잘 어색한가 봐요. 오 그래도 우렁찬 우연이도 내려가 볼래요?
사람들이 별 사람들 사진 찍어갖고.
우연이도?
아니야.
우연이도 안 내려가 볼래?
너도 가, 너도 가, 괜찮아.
아빠 가까이 가봐. 아빠 가까이 가봐.
아. 오 그래도 소리는 오글차다.
원래, 원래, 한 달, 한 달 돼도 저랬어.
어.
앞으로 가.
앞으로 갈까? 아빠는 괜찮아. 아빠는 안 물어.
엄청 나구나.
아, 걔가 원래 물진 않아요. 근데 지네가, 지네가 뭐 이렇게 막 때린다든지 막 이러고, 이러고 물었다 그러고 막 신고한다니까.
음. 어.
별 사람 많아요, 별 사람.
이랬었어?
아빠, 이거 안에 있는 저 가방
응? 저게는 엄청 무섭지.
저 장난해.
어, 가.